신앙이라는 것이 순도의 싸움이 되어서는 안 돼요. 순도. 어떤 인격과 어떤 성품이 되느냐의 싸움이에요. 원래 개혁이라는 건 기독교 안에서의 문제예요. 개혁을 해서 더 나은 대로 가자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더 넓은 생각을 갖자. 중세에 그 캐톨릭이 가졌던 그 속죄표 파는 문제나 윤리적인 문제들에 대한 반발과 그런 자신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만들어낸 거짓된 교리들, 또 공포스러운 경고들, 그래서 진정한 뜻을 알자고 나온 건데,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납득시키기를 원하세요. 그래서 지식으로 납득하는 문제도 있고 그냥 인격적으로 납득하는 게 있습니다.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있고 이해를 못해도 나는 이쪽 길을 따르겠다가 있습니다. 교단들이 무엇을 더 중시하느냐 하는 것은 전공에 관한 문제인 셈입니다. 결국 보다 열린 마음들로 상대들을 이해하고 자기 인생을 이해해 줬으면 싶습니다.